아, 예.
아, 네네네.
다시 들어오셨죠? 예, 예. 그 링크가 좀 끊어졌는데, 하여튼 뭐, 그렇습니다.
네. 네.
일단, 예. 그렇고, 이제, 혹시 뭐, 질문 있으신가요, 혹시요?
아닙니다. 예. 그 아까 점수은행 이거를 얘기했는데 뭐 다른 대학을 다니면서 이 뭐 뉴욕 주립대 스토니브룩의 뭐 온라인 강의 같은 거를 이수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인가요?
예.
학점은행.
아, 학점은행요? 그러니까 이제, 학점은행이나 사이버 대학이나 방송통신대학교 있잖아요.
네.
그거를 이제 등록을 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한 학기 정도만 거기를 다니세요. 그 다니면 거기서 이제 학점을 쌓을 수가 있잖아요.
네. 예.
한 학기 하면은 보통 한 18학점 정도까지 들을 수 있거든요. 일곱 과목 정도 들으면 18학점 하는데 원래 이제 뉴욕주립대가 24학점이 있으면 고등학교 내신은 하나도 반영을 안 해요.
네, 네, 네.
근데 이제 18학점 정도 들으면 고등학교 내신 한 반 정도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
근데 우리 학생이 뭐 4점 후반대니까 중후반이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대학교 1학년 1학기 과정을 내신을 조금, 그러니까 이제 학점은행제는 좀 점수가 쉽기 때문에 문제가 어렵지 않아요.
네. 네.
학점은행은. 그 되게 쉽거든요.
네, 네, 네.
문제가. 기출 문제도 많이 나와 있고 그러면 그걸 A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.
예.
일곱 과목을.
네, 네.
그러면 학점이 우리 뭐 4.5 만점에 뭐 4.1이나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에요.
네, 네, 네.
그럼 미국식으로 환산하게 되면 한 3.5 정도 되거든요.
네.
그러면 이제 우리 요 고등학교 점수하고 그거하고 이제 평균을 내 가지고 하니까 그 이제 2학기 정도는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.
네.
그렇게 하시면. 그렇게 실제 많이 가고 있어요. 그렇게 그렇게 갑니다.
편입 형식으로요.
예, 바로 안 들어가. 그리고 사실 미국 대학도 그렇게 가거든요. 미국 대학도 그 이제 그 커뮤니티 칼리지라 그래가지고 전문 대학교로 가가지고 거기서 1년을 하고 UC 버클리 이런 데로 다 편입을 하거든요. 그 미국은 그런 게 다 저기 그 많이 열려 있어가지고 그 루트로 가시면 된다는 거죠.
네. 그러면은 예, 그러니까 이제 뭐 방통에서 1학기에 학점을 잘 따놓은 다음에 가을 학기 지원해가지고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?
예, 그렇게 하는데 이제 가을 학기 지원은 좀 힘들 수 있어요. 왜냐하면은 그 지원하는 시기에 대학교 성적표가 다 안 나와 버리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그러면 재수하는 예,
그러니까 이제 1학년 1학기까지는 하고 다시 조기 지원을 해가지고 합격증을 한 10월 달쯤에 받는 거죠.
예. 아,
그런데 이제 실제 수업은 그 다음 해 봄부터 시작하는 거죠.
예, 이해했습니다. 네, 네.
예, 예. 그렇게 해서 들어갈 수 있으니까 못 들어가는 학교가 아니에요.
네, 네.
그러니까 <laughs> 하면 들어갈 수 있는 학교라니까요. 조금만 본인이 부지런하게 하면. 그래서 이제 제가 사실은 이제 학생을 만나서 이런 이제 좀 비전들을 저는 좀 보여주려고 그랬거든요.
알겠습니다.
이런 거를 해야 되니까 너가 좀 열심히 해야지 이런 데 가서 좀 공부하고 연봉도 한 2, 3억씩 받고 일을 할 수 있지 않겠냐.
그러니까요.
그런 얘기를 좀 해줄 거고. 그리고 이제 이게 그 고등학교 가서 이제 막 초장에 이제 내신이 안 나와버리면 이제 중간에 좌절을 해버리는데 사실 이제 이 학교들이 사실 뭐 글로벌 랭킹들이 엄청 좋은 학교들이거든요. 실제 갔을 때 아웃풋도 좋고. 그럼 실패한 게 아니라고 여기 가면 오히려 더 뭐 한국에 웬만한 데 간 것보다 더 아웃풋이 좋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이런 좋은 환경에서 본인이 하게 되면 그 본인도 이렇게 좀 으쌰으쌰 해가지고 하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런 걸 좀 보여주려고 학생을 좀 만나서 <laughs> 이 얘기를 좀 해주면 이제 학생이 이제 조금 이제 아, 나 진짜 지금 한 2, 3개월 동안 수능 공부하는 것도 사실은 앞이 안 보여요.
네,
그렇지만 이제 뭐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부모님 얘기하는 것보다 제가 얘기하는 게 아무래도 학생 입장에서는 조금 더 제3자 입장이니까 부모님은 또 이게 뭐 잔소리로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아니다 이제 뭐 선생님 이런 데서 다 일도 해봤는데 이거 이쪽 공부하면 여기 가서 일할 수 있다 뭐 이런 걸 좀 이제 알려주려고 이제 했던 거죠 사실은.
그렇죠.
예.
네, 네. 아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다른 학생 같은 경우에 <laughs> 좀 비슷한 케이스도 있는데 거기는 이제 그래도 학생이 만나줘가지고 누구냐, 지금 고성민인가? 고성민? 아, 고성민 아니고 다른 학생은 이제 학생이 이선재 학생인데 여기는 이제 자사고인데 내신 7등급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뭐 중학교 때 공부를 잘했는데 고등학교 때 조금 너무 이제 자사고에 센 데 가가지고 빡센 데 가가지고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하고 사실은 화상하고 나서 지금 으쌰으쌰하고 3학년 때 지금 <laughs> 자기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봄에 한번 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. 3학년 내신 한번 올려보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해보니까 만나서 얘기해보니까 그 확실히 좀 동기유도가 좀 되기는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 친구는 넣어보기로 했거든요. 근데 이제 내신은 좋지는 않아요. 지금 7등급이라서 될 것 같지는 좀 안 될 가능성도 되게 높은데 아무리 자사고라도 광역 자사고라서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학생을 좀 봤으면 했죠. <laughs> 학생 보고 이제 얘기하면은 조금 더 이제 아무래도 유도가 되니까. 예.
네, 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제가 영상을 드릴 테니까 한번 학생한테 한번 보여줘 보시죠.
네,
뭐 일단은 이런 얘기 있었다고.
네, 네, 네,
네. 그냥 유튜브 본다는 느낌으로 한번 봐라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하고요.
네.
이제 이게 이제 작성을 할, 이게 저희 에세이가 또 중요하거든요. 내신이 안 좋기 때문에 에세이를 좀 커버를 해야 되는데, 보통 이제 에세이를 보통 이제 저희가 이 친구는 이제 의대 간다고 유타대 지금 갈 건데 한 3.7 정도 되거든요, 내신이요. 그 일산 친구고요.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구조를 저희가 이제 그 에세이를 쓸 때 서론, 본론, 결론 이렇게 쓰잖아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왜 여기 지원했는지 그게 나오고, 두 번째 이제 내가 지원하기 위해서 학업적으로 어떤 노력들을 했느냐 그게 나오고, 내가 이제 특히 이 과에 진학했을 때 향후 어떻게 할 거냐 이제 그리고 이제 마지막 conclusion 요렇게 해서 이제 4개 paragraph로 이제 쓰는 게 좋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를 사실 이제 제가 쓸 수 있는데 이렇게 100% 제가 써버리면은 그 학교 측에서 볼 때 다른 사람이 대필했다는 게 딱 나와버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 그러면 제가 이렇게 틀을 써가지고요. 요렇게 해서 그냥 이게 제가 쓴 거거든요. 학생한테 준 거예요. 아, 너가 옛날에 글로벌 비즈니스를 했고, 이 친구는 중국에서 태어났더라고요. 해외에 오래 있었더라고 보니까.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해외에 많이 갔다 오고 해서 이제 심리치료에 관심을 갖게 됐다. 그래서 이제 학생이 했던 거 이과 위주로 하면서 주로 어떤 거 했고 실험 어떤 거 했고 이런 것들 제가 좀 써서 이렇게 줬어요. 선생님 볼 때 이렇게 보았는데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이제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뭐 인지심리학이나 뇌과학에 대한 것도 조금 지가 찾아봤다. 이거 사실 뭐 찾아본 건 아니고 제가 줬어요, 코스를. 그래서 이거 듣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어머님이 들으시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뭐 플라시보 실험도 해보고 해서 이제 자기는 유타로 가서 뭐 뇌 인지과학을 통해서 의료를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이제 왁구를 조금 써서 줬어요. 근데 요걸 이제 요 작업을 좀 왔다 갔다 많이 해야 되거든요. 학생하고 맞춰가면서 학생의 눈으로 이제 일단 한글로 작성하고 나서 그거를 이제 아까 650자짜리 영어로 이제 줄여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 추가적인 활동들이 있으면은 제가 이제 제 생기부를 보고 좀 적기는 할 건데 제가 이제 놓치는 부분들은 이제 조금 이제 학생이 적어주기는 해야 되는데 이게 학생이 적어줘야 될지 어머님이 해주셔야 될지 모르겠어요, 지금. 학생이 좀 비협조적이라서. 근데 이제 다른 학생들은 이제 써서 주면은 이제 본인이 조금 의견을 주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 이제 요 작업을 조금 해야 됩니다. 이게 이제 7월 말까지는 그 영문으로 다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. 요걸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선생님 관점에서 에세이가 있어요. 그거는 이제 제가 그 써서 초안을 드릴 거예요. 영문으로 써가지고. 원래 한글로 쓰셔도 되는데 뭐 영문으로 쓰면 좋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선생님이 우리 학생을 이제 추천하는 글 있잖아요. 그게 이제 조금 쓰는 게 보면은 이제 리더십 부분도 좀 나와야 되고요. 인성도 나오고, 그다음에 뭐 학교생활 전반적인 것도 또 담고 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제가 초안을 써서 한번 드릴 테니까 나중에 담임 선생님 면담하실 때 요거 지원하면 아마 뉴욕 주립대에서 그 선생님한테 메일이 갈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제가 보내드린 거 요거 그냥 그대로 올려주시면 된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. 아니, 특별하게 선생님 써주실 게 있으시면은 뭐 선생님한테 하셔도 되고, 이제 다른 학생들은 제가 써서 주기도 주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일단 써서 한 분은 드릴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걸로 그냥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이제 선생님이 따로 써주신다 하면 이제 선생님한테 맡기셔도 되고요. 일단 선생님한테 메일은 갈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선생님 이메일 주소를 좀 알려주셔야 돼요, 저한테. 그러면 이제 그렇게 제가 등록을 할 거니까. 예.
그렇게 하고 이제 생활기록부가 원래는 이제 2학년 거는 연말에 클로징을 하거든요.
네.
선생님들이 연초에 입력하지 않고요. 연말에서 2월 달까지 이렇게 마감을 하시는데 고등학교 3학년 거는 8월 초에 다 마감을 하세요, 선생님들이. 왜냐하면 친구들이 9월 달부터 수시 원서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 대학으로 생기부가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8월 초에 그 생기부 세특까지 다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이제 나이스에서는 그 세특 부분이 나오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선생님한테 말씀하셔가지고 환불을 좀 받아주세요. 그러면 이제 제가 그거를 영어로 공증을 할게요. 그 이제 그 부분을 좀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제 만약 모의고사 잘 본 게 있으면 6월 모의고사 다음 주에 보잖아요.
네네네네.
그 육모도 어필하기가 좋거든요.
네.
육모 같은 경우에 3모하고 6모하고를 주시면 그것도 제가 이제 다 영문화 작업을 다 해놓을 거예요. 공증으로 다 해놓을 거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내보고 일단은 이제 제가 볼 때는 3월 모의고사, 아, 6월 모의고사에서 점수가 좀 잘 나오면 뭐 승산이 있거든요. 이번 봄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. 그 열심히 수능 공부를 해가지고 모의고사 점수가 좀 잘 나오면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번 다음 주 화요일 날 보니까 시험을 이제 그것도 조금 주시고 뭐 일단은 그렇게 해서 한번 넣어보는 걸로 하시죠.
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그 질문 있으신가요? 추가적으로.
아닙니다.
예. 제가 사실은 좀, 다른 데 알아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진짜 많이 해드리는 거거든요. <laughs> 왜냐하면 다른 데는 자소서만 많이 봐주시더라고요.
네네.
근데 이제 저는 꼭 붙여줬으면 싶어갖고 애들을 제가 하는 학생들을 영어도 해주고 막 진짜 세특도 <laughs> 해주고 다 해주고 있거든요.
네.
왜냐하면 꼭 붙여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좀 안 맡으려고 그랬는데 하신다 그래갖고 이제 일단은 뭐 일단 이왕 결정한 거 꼭 붙도록 해보자 해서 저는 이제 최대한 해볼 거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영상 드릴 테니까 학생한테 한번 이거 선생님 한번 봐라 이렇게 한번 줘보시죠 뭐 일단.
네네. 아이, 감사합니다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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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